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앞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며 일어난 바리새인들과 안식일 논쟁에 이어서 두 번째로 회당에서 일어난 안식일 논쟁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른 손이라는 것은 선천적인 기형이나 또 마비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만약 그 사람을 고친다면 예수님을 고발해야지 하면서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그 손 마른 사람을 불러서 사람들 한가운데 세우시고 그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우리 생각에는 당연히 선을 행하는 것이 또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습니다라고 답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대답하지 못하고 잠잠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아주 철저하게 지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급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또 생명을 구하기 위한 상황에서는 무언가 일을 해도 되는 것으로 허용했습니다. 문제는 지금 이 손 마른 사람의 처지를 위급한 상황으로 생명을 구하기 위한 일로 파악하느냐 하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한쪽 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을 돕는 일, 고치는 일은 전혀 시급하지도 않고 생명을 구하는 일로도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질문에 당연히 안식일에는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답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율법의 규칙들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율법의 정신, 곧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이 명령에서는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속으로는 어, 안식일에 굳이 이 사람을 고칠 일이 뭐냐. 안식일에는 그냥 말 그대로 쉬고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그 율법을 잘 지키고 그 나, 다음 날 해도 되는데 왜 자꾸 율법을 저렇게 어기면서 안식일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규칙을 흔들고 깨트리면서 이렇게 일을 하는가 하고 이제 화를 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철저히 따르기 위해서 안식일에 무엇을 행하면 안 된다 하는 여러 가지 자세한 규칙들을 만들어서 지키면서 행하지만 정작 율법을 주신 목적에서 어긋나고 있고 율법의 진정한 의미, 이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잃어버렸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오 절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둘러보셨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예수님의 이 비판적인 얼굴, 어, 더 나아가서 이렇게 구약의 맥락에서 이 의미들을 좀 살펴보면 이 심판의 얼굴을 암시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에 대해 근심하시죠. 이 출애굽기에 나오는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이 완악했던 것을 떠올리게 합니다. 바로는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대표자들인 이 바리새인들의 상태가 지금 바로 이 바로와 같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능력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성경의 평가 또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이 바리새인들로 대표되는 유대인들, 유대 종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바로와 마찬가지로 그들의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완악한 상태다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 절 후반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손 마른 자, 손이 오그라든 자에게 손을 내밀라고 하시고 그의 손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 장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팔을 내밀게 하여서 이적을 일으키신 장면을 또 떠올리게 합니다. 이 마음의 완악함이 이스라엘의 반역을 상징한다면 이 손을 펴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에서는 강한 손, 편 팔 이런 표현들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죠. 그렇다면 지금 이 손 마른 사람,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치유하셔서 손을 회복시켜 주시는, 이 손을 펴주시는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은 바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바리새인들의 반응은 이 감사와 찬양, 또 경배, 회개 이런 것이 아니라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손 마른 사람을 안식일에 회당에서 치유하시는 장면을 본 바리새인들은 곧 즉시 이 마가복음에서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죠. 회당 밖으로 나가서 헤롯 당과 함께 예수님을 죽이기로 의논합니다. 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은 정치적으로 보면 양극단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결코 함께 협력할 수 없는 물과 기름과 같은 무리들인데 이 두 무리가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두 번째로 안식일에 대한 어, 논쟁 장면이 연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안식일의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죄가 무엇인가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우리는 흔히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는 것, 죄로 규정된 어떤 일을 범하지 않는 것으로 축소해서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부족한 것을 성경은 죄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초점은 이거 하면 안 되지 저거 하면 안 되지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셨는지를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이죠. 안식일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 안식을 누려라. 네 힘으로 무언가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베푸시는 은혜, 하나님의 축복을 겸손히 기쁨으로 받아 누려라 라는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사랑을 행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때 우리를 통하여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생명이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려고 우리에게 주신 이 안식일, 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면서 그 말씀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능히 실현해 나아가는 참된 안식을 누리며 그 안식을 흘려보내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칠 절부터 십이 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십니다. 여기서는 뭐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이 막 작당 모의하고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가셨다 하는 의미가 아니고요. 이제 이어지는 이야기들을 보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들어서 이제 조용한 곳으로 물러가신 것이죠. 칠 절에서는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른다 말하고요. 팔 절에서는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나온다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역들은 이제 동서남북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지역들이고요. 또 특히 이 지역들 중에는 이방인들의 땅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 땅을 넘어서 유대인을 넘어서 온 열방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해 작은 배를 이용하셔야 할 지경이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든 이유가 무엇인가 보면 십 절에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치유해 주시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어, 예수님을 만지기만 해도 내 병이 낫겠구나 하는 기대를 가지고 사람들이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많은 무리들의 반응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눈앞에서 확인한 즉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바리새인들과 완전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더러운 귀신들도 예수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는다라고 말합니다. 더러운 귀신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십니다. 이 귀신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또 바리새인들과 비교가 되죠. 이 바리새인들은 귀신들도 알고 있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또 이 무리들과 비교해 보자면 이 무리들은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릅니다. 바리새인들이 아는 만큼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어떤 분이신지, 뭐 성경에 어떤 구절에 어떤 예언들이 있는지 이런 거 모르죠. 특히 이방 땅에서 온 이들은 그랬을 것입니다. 더 아마도 예수님이 이런 이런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다, 이렇게 병든 자들이 고, 고침받고 회복된다더라는 소문을 듣고 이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께 나온 이들이 훨씬 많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귀신의 외침을 예수님께서는 경고하시며 막으시지만 이 예수님을 잘 모르면서도 예수님께 간절한 심정으로 나아온 이들은 이제 물리치지 않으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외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외침이 정답이죠. 맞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막으신 것은 예수님이 왕이시다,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귀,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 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능력 있으신 분이 어떤 메시아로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제자들마저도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지금 내가 당장 괴로운 이 병을 고쳐주시고 지금 나를 괴롭히는 귀신을 쫓아내시는 정도로만 생각하고 정치적인 어떤 군사적인 왕으로 메시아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정도 수준의 구원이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죄에서 영적인 메시아로 구원해 주시는 분으로 오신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음, 이 귀신의 외침을 경고하시며 막으시고 예수님이 어떤 메시아이신지를 제대로 제자들부터 가르치기 위한 사역을 계속 이어가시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삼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시작될 이 갈릴리 후기 사역을 위해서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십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세우셨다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제 대신하도록 선택하셨다 하는 의미이죠.
마가는 예수님께서 열두를 세우신 구체적인 목적을 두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기 위함이다. 실제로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사역 동안 항상 함께하면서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듣고 이제 동거동락하면서 훈련을 받게 되죠. 제자들을 세우신 목적 둘째는 열두 제자들이 복음을 선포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갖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악한 원수 마귀의 권세가 무너지는 것의 가장 결정적인 증거로서 병든 자들이 치유받고 귀신이 쫓겨나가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하나님 나라의 권세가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은 또 계속해서 부름받고 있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셨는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기 위하여서 말씀과 기도에 힘써야 하겠죠. 성령을 구하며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매일매일의 삶을 소망하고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복음을 전하고 악한 권세를 무너뜨리고 쫓아내는 하나님 나라의 용사로 우리는 부름받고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명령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스러운 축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항상 함께하도록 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이루는 용사로 우리를 어, 사용하시기 위하여서 제자로 부르셨다 하는 것을 기억하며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축복인지를 또 생각하고 어, 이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쭉 정리해보면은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순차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완악한 바리새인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이 치유와 회복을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께로 모여든 무리들이 등장했죠. 그리고 세 번째 단락에서는 예수님께서 특별히 세우신 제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완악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알더라도 전혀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 완악한 자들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저주 아래 있던 우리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을 통해 악한 원수 마귀가 도망가고 병든 자들이 회복되는 것을 보게 하시고 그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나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 그 능력이 있다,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고 회복된다 하는 것을 믿고 소원하는 것에서 더 넘어서서 예수님과 계속 함께 있기 원하는 제자의 자리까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떠한 선물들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작고 연약한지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어리석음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작은 선물들을 먼저 주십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과 자손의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이 치유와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를 먼저 보게 하신 것처럼 그런 작은 선물들을 주시는데, 그 선물들만 원하는 자들은 무리에 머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고 믿고 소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매일매일 매 순간 함께하기를 원하며 그 동행하는 한 걸음 한 걸음을 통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와 우리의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복된 주님의 제자들로 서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완악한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하며 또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제자로의 부르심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축복이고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확장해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